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위장막을 벗은 실차가 유출되면서 누리꾼들의 반응이 폭발적인데요. 이번 주에 카니발 페리의 외장 공개가 최초 있을 것이다라는 단독 제보가 있어 전달해드립니다. 실차가 SNS상에서 나오자마자 풀체인지급 부분 변경같이 느껴진다. 기다리길 잘했다. 가격만 착하게 나와주면 또다시 판매 신화를 갱신할 것 같다라는 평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물론 반대로 셀토스를 키워놓은 대짜 셀토스 같다. 기존 미니밴의 이미지가 사라져 아쉽다라는 평들도 있었습니다. 현재 실제 광고 촬영 중 포착되어 올라온 사진들은 유튜브상에서 기아에서 내려달라고 요청하였다고 하네요. 그러자 해외에서 이 유출된 사진을 바탕으로 예상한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예상도가 올라와 눈길을 끌었는데요. 유출된 모습과 거의 유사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다만 그릴의 세부 디자인과 기역자 모양의 주간주행 등이 실차에서 좀 더 날렵하게 보이는 차이는 있네요. 이 예상도보다 훨씬 느낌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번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변화 핵심 포인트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이 미니밴에서 재해석되어 적용된 점이라 할 수 있을 텐데요. 기존의 이미지가 좀 더 각지고 직선들이 강조된 디자인으로 남성적 이미지가 강했다라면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은 좀 더 둥글둥글하고 SUV스러운 모습으로 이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와 전면만 놓고 보면 큰 차이를 모를 정도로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리어 역시 기존의 이미지는 직선이 더 강조된 느낌이라면 이번은 셀토스의 리어에서 보여준 일직선의 테일 램프를 적용하며 무게중심을 아래로 내려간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번호판의 위치도 변경이 있죠. 기존은 테일 램프 바로 아래 번호판이 올라와 있었다면 이번에는 테일 램프, 기아 엠블럼, 그리고 그 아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카니발 오너들의 불만사항이었던 리어의 방향지시등 역시 범퍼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며 개선된 점을 발견할 수 있네요. 전반적으로 좀 더 안정적이어 보이는 리어를 완성해냈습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측면은 부분 변경인 만큼 큰 변화 포인트를 두지 않고 기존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가는 듯합니다. 전면과 리어의 변화를 본 구독자님들의 생각도 궁금한데요. 댓글로 달아보며 서로의 의견을 나눠보는 것도 재미날 것 같네요. 아참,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공식 외장 이미지가 공개된다라는 소식이 있죠. 사실상 이번 광고 촬영하며 의도한 것이든 아니든 외장이 유출된 시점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엠바고의 강도가 많이 약해졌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러하기에 이번 주 최초 공개에 대한 제보 역시 어느 정도 신뢰가 가기는 하는데요. 현재 최초 공개 예상 날짜는 이번 주 금요일인 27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야지 앞으로 있을 11월 7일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11월 15일경 출시를 할 수 있는 일정이 맞아떨어질 것 같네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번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등장과 함께 국내 내수 자동차 시장을 석권할 것 같다라는 예상은 드는데요.
물론 가장 중요한 카니발의 가격 책정이라는 변수가 존재하긴 하지만 이제까지 신차들의 놀랄만한 가격 등장에도 신차 판매량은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번 역시 비슷하리라 예상은 됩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기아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인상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보게 됩니다. 오늘은 기아의 베스트셀링카이자 아빠들의 드림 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최초 공개가 이번 주 금요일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소식과 더불어 유출된 디자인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